이번에 우르프 피오라 할 건데 우르프 영상을 너무 많이 올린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, 일반 게임을 올릴 건데, 저 요즘 일반 게임은 안 하고 랭게임 위주로 하는데 영상감이 잘 안 나와서 우르프로 좀 대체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? 미쳤구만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피오라도 우르프 한정 너프를 먹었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좀 별로진 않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그래도 피오라는 피오라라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빨라? 아, 이거 봐.
당했습니다.
아마 성장 체력? 탱이 좀 안 좋아졌어요. 저 안 죽나? 까비.
적 더블 킬.
그래서 좀 물몸이라는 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촉? 똑? 아! <laughs> 나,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은 bottom은 뭐 커플 듀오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겨울쯤, 여름쯤. 그러니까 뭐 미드 가야 돼? 아, 르블랑 싫은데. 응수 찍어야 되나?
지금 난 도전.
응수 쇼? 진짜 좋긴 하다, 피오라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적의 스턴까지 있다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지마. 어, 누군가 온다. 아닌가? 킨 오는 거 아니야? 온다, 온다. 정글 먹고 온다. 어디 가지? 우리 정글 먹으려고 하나? <clears throat> 로밍 가는 건가?
눈을 공격해 발로.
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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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눈.
눈을 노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내 눈! 내 눈!
눈을 노려.
적을 당했습니다.
와. 아, 내 눈. <laughs> 아니. 아, 와드가 있었네?
망설이지.
아까 초반에 박터지게 싸울 때
제자리.
있던 와드, 뭐야, 왜, 왜 이렇게 세나? 르블랑이 약한 건가?
덤벼봐.
안 지워졌었나봐요. 나 왜 이렇게 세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데미지 봐.
제압되었습니다.
들어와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 한 방인데.
네 차례다.
한 방인데? Q 한 방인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나도 죽었다. 어차피 죽었겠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일단 광해의 검이랑, 아, 점멸만 있었어도.
눈 깜빡할 새
냠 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덤벼봐.
딸피의 유혹.
준비.
어디 갈 데 없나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 르블랑. 막음.
누구도 감당하네.
나 죽을 것 같은데? 왠지 느낌이 그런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어. 하, 살아난 게 기적이다. 잠시만, 이거 이거는 집 갈 수 없잖아요, 솔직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돈 조금 더 나오면은 트퍼가 나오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집 가야 돼. 킨이 먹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나오겠다, 근데.
제압되었습니다.
뭐 이제 르블랑님 각오 좀 해야 될걸? 나 딜 장난 아님?
네 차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데미지. 역시. 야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왜? 자르반 뭔데? 에이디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턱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빨리 밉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게임 내가 캐리해야 되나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주지, 까짓거. 캐리 뭐 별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켜보고 있다. 해봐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야, 저거!
제압되었습니다.
저거 왜 딜 안 들어가요? <clears throat> 나 분명히 쓱 찔렀는데? 어이없네? 와, 저거는 저거는 아니지. 저거는 분명히 내가 찌르는 모션을 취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빨리 포블이나 먹읍시다.
학살 중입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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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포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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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블. 타워 방어력도 낮아짐.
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근데 되게 못 컸구나. <laughs> 저, 저 진짜 못 컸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컸지만 강하다.
더블 킬.
누구야? 아, 가지마세요. 가지마. 가지마. <laughs> 가지마. <laughs> 뭐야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오, 뭐 지나갔는데? 뭐, <laughs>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? 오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광역딜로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뜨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읍으로 갈까요? <clears throat> 피바라기까지 갈까?
바로 가지.
진짜 너프를 먹어도 <clears throat> 센 애들은 세구나. 소나 빼고. 중무 피바라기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여기로 올걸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마도? 발러 발러 안 오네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죠 잡죠 잡죠. 안돼! 어, 살렸다.
더블 킬.
내가 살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즈님도 towering 장난 아닌데? 더블유?
제압되었습니다.
보호 안 되죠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못 올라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온다. 누군가 온다.
학살 중입니다.
스타일 참 구리네.
어.
눈을 공격해봐요.
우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음 템. <clears throat> 아, 정령 영상 갈까? 아니 아니야. 생명력 흡수. 피바라기 갈까? 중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욕 먹고 싶은데? 어, 잠시만.
학살 중입니다.
나 죽겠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람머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냐?
적을 처치
내가 더 세네? <laughs> 내가 더 세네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죽었어. 마무리야?
마무리.
욕먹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욕먹자.
학살 중입니다. 제압.
자, 제가 처리함. 제가 처리함. 저렇게 대놓고 오면은 죽어야 돼.
적을 처치.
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어, 다행, 다행. <laughs> 대놓고 안 오네. 갑작스럽게 오시네. <clears throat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에 피바라기까지. <clears throat> 피바라기 다음에 십 미터 갈까요? 일단 지금도 피흡이 삼십사 퍼센트예요. 이거 장난 아닌 거야. 다음 템은 다음에 가죠. 벌써 썰어있냐?
승리.
끝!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우르프 너무 빨리 끝나. 이 영상 올릴만한가? <laughs> 모르겠다. 올리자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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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른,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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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른, 뜬, 뜨른.